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오름수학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자, 그동안 너무 바빴어요. 이제 아이들 교재도 만들어야 되고, 음, 뭐 수업도 많, 많고 <laughs> 그래서 영상 찍을 시간이 없어서 제가 보통 한 주일에 한 번은 찍는데 그동안 영상을 찍지 못했고요. 자, 오늘도 아주 잠깐 짬을 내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화면에 보이는 거랑 마찬가지로, 아우 죄송해요. <laughs> 제가 눈이 간지러워서. 화면에, 화면에 보이는 거랑 마찬가지로 실패 없는 학원 선택 방법, 원칙을 정하면 실패하지 않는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학원을 이제 신학기 때부터 이제, 이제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요. 이제, 음, 어떻게 좋은 학원을 선택해야 되냐. 이제 저랑 이제 상담을 해보신 분들이거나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조금 이제 메이저, 특히 초등에 있는 뭐 누적 테스트를 보는 학원이라든지 누렁소라든지 이제 그런 학원들이 조금 부정적이잖아요. 그런 학원들이 이제 나쁘다기보다는요, 이제 이제 조금 부정적인 이유는 이제 부모님들이 그런 학원을 선택할 때, 물론 저보다 더 똑똑하시겠지만, 그런 학원들을 선택할 때 그 학원이 뭔가를 절대적으로 우리 아이한테 해준다는 그런 이제 심리를 가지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그 학원을 나오지 않으면 절대로 좋은 대학에 갈 수 없고 절대로 좋은 성적을 가질 수 없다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접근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조금 부정적인 거거든요. 뭐 황소, 뭐 필즈, 씨엠에스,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학원들, 중등 학원들도 누적 테스트 보는 학원들도 마찬가지로 다 좋은 학원들이에요. 크고 많은 투자를 한 좋은 학원들인데 절대적인 가치는 사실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그런 학원들을 선택할 때 너무나 절대적인 가치를 두고 학원을 선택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제가 조금 부정적으로 말씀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저도 예전에 젊었을 때는요, 어, 이런 설명을 드릴 때 어떤 엄마가 네가 뭘 아냐? 어? 너는 그냥 실력 없으니까 다 그런 학원들 다 별로라고 하지. 공부 잘하는 애들 다 그런 학원들 다닌다. 막 그러면 막 너무 화가 나고 막 그랬는데, 사람은 다양한 거니까요. 그런 학원을 다녀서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도 있고, 그런 학원을 안 다니고도 공부를 잘하는 아이가 있고, 그런 학원을 많이 다녔어도 공부를 못하는 아이가 있고, 사람은 너무나 다양하고 방법은, 케이스는 너무나 다양하잖아요. 근데 우리 부모님들은 너무 그런 이제 케이스를 너무나 이제 극단적으로 이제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그러면 왜 조금 그런 학원들에 대해서 부정적인지 이 설명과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요. 음, 이제 저희가 병원을 선택할 때 이제 요번, 요즘에도 논란이 많지만 좋은 병원에 가려고 하잖아요. 큰 병원, 좋은 병원, 뭐 아산병원, 서울대병원, 뭐 강남 세브란스, 신촌 세브란스, 카톨릭 병원, 뭐 삼성의료원, 뭐 그런 거, 삼성의료원 했나요? 뭐 아무튼 그런 대형 병원에 가려는 이유는 뭐죠? 첫 번째, 시설이 좋고, 두 번째, 명의가 있다. 어, 이 두 가지 경우가 많죠. 그쵸? 그러면 이제 병원을 선택을 하는, 좋은 병원, 큰 병원을 선택하는 이유는 시설이 좋은 것도 있지만, 이제 뭐 시설이 좋은 것도 무시 못하지만 명의가 그만큼 임상 경험이 많은 명의가 있기 때문에 좋은 병원을 선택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학원은 우리가 그렇게 크고 좋고 유명한 학원을 선택할 때 이제 시설이 좋은 거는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뭐 큰 학원이 크고 쾌적하고 이제 인테리어가 깔끔한 건 있기는 하지만, 그러면 이제 학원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시하는 건 이제 병원에서 명의, 의사를 보듯이 좋은 선생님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뭐 학원 선택과 병원 선택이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우리가 병원을 선택할 때 그 나를 진료해주는 그 의사 선생님이 환자들, 비슷한 이제 증상의 환자들 한 백 명 정도 놓고 이 증상은 이렇고 이 증상은 이렇고 이 증상은 이렇고, 어, 그냥 전체적으로 통찰적인, 그러니까 뭐 이 통, 통찰적이라 그러면 좀 그렇지만 전체적인 그런 설명을 이제 해주시고, 일반적인 설명을 해주시고, 그 명의분은 나가고 그 명의분 밑에서 수련하시는 선생님들이 다 들어와가지고 일일이 한 명 한 명씩 봐준다. 그러면 그런 병원 가지 않겠죠. 그쵸? 백 퍼센트 가지 않습니다. 네. 집 가까운데 좀 더 잘 보는 그런 이제 병원에 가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제 정말 내가 그 가고 싶어하는 그 학원에 이제 정말 명의가 있냐, 정말 잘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들어가고 싶은 그 황소에, 여러분들이 들어가고 싶은 그 필즈에, 여러분들이 들어가고 싶은 그 뭐 씨엠에스 돌파, 뭐 생수, 다원 그런 학원들에 정말 명의가 있느냐는 거죠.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두 번째, 그 명의가 일반적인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아이를 콕 집어서 내 아이와 일 대일 설명을 해줄 수 있느냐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학원 선택을 해야 되는데 우리 부모님들은 이런 거는 너무 이제 없어요. 시스템적으로 움직이는 학원인데 무조건 거기를 다녀야 이제 좋은 성적이 나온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죠. 고등학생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학원, 큰 학원들이 많고 이제 좋은 커리큘럼을 가지고 이제 대규모 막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적어도 오십 명, 육십 명 이상 들어가는 그런 수업을 하죠. 그런데 그 선생님들 실력이 좋아서 그 선생님 수업을 꼭 들어야 된다고 최선을 다해서 등록을 하고, 대기생이 되면은 뭐 꼭 제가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꼭 대학 추가 합격을 기다리는 것처럼 발을 동동 구르면서 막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그 선생님이 명의이냐 아니냐도 궁금하지만 그 선생님이 우리 아이를 콕 집어서 단 오 분이든 십 분이든 설명을 해줄 수 있냐는 거예요. 그렇지 않거든요. 그럼 아무 소용 없다는 거죠, 사실. 자체 교재도 마찬가지고 일타 강사의 교재나 일타 강사의 수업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뭐냐 하면은 그 일타 강사가 그 교재를 만들 때 물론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겠죠. 그 학원 교재나 학원 것들, 학원 그 시험지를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여러 군데에서 외주를 줘서 이제 문제를 사오면 그 강사가 직접 그거를 편집하는 게 아니라 조교들이 편집을 해서 강사한테 보여주면 그 강사가 문제 보고 괜찮네 그냥 그러면 교재로 나오는 거지, 그 강사가 굉장히 이제 심혈을 기울여서 교재를 만드는 분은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있는 것처럼. 그러면 그 수업이나 그 문제지가 그 강사가, 저도 자체 교재를 많이 만들어 보고 옛날에 이제 그 강사로 있었을, 단과 강사로 있었을 때도 그 학원 자체 교재도 만들어 보고 제 자체 교재도 만들어 봤지만 직접적으로 문제를 선정을 해서 그래서 내가 아 이거 막 머리를 싸매고 막 그리고 이제 문제를 선정을 해서 내가 다 풀어보고 걸를 거 걸르고 넣을 거 넣고 또 그렇게 해서 수업을 들어가서 전체적인 수업도 하지만 조교가 질문을 받아주는 게 아니라 그 강사가, 실력 있는 강사가 우리 아이 문제지 보고 우리 아이 폰, 푼 풀이를 보고 아이의 설명을 듣고 아이의 질문을 듣고 그거를 풀어주는 그런 수업이라면 밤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밤을 새고라도 반드시 들어야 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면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적인 거는 없어요. 제가 이런 설명하면 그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제가 그런 걸 어떻게 아냐 하면은 이제 생각보다 학부모님들이 저한테 많은 말씀을 해주세요. 어떤 학부모님이 선생님 욕해요. 어떤 학부모님이 원장님 욕해요. 막 그런 거 이제 얘기하는데 저는 사실 그래요. 제가 여기 학원을 운영을 하지만 부모님들이 오시잖아요. 그럼 저는 말씀드려요. 영어 열심히 시키세요. 국어 열심히 시키세요. 그리고 초등학교 때는 수학보다는 영어 비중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두세요. 황소 그런 거 안 다녀도 잘할 수 있어요. 절대적인 거 아니에요. 물론 준비 없이 들어가서 거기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으면 초등학원 중에서 그 정도의 아이들을 모을 수 있는 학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좋은 학원이지만 서브 학원을 다니면서 붙기 위해서 준비하면서까지 다닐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 말씀드려요. 저는 백 퍼센트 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럼 백이면 백 다 아유 뭘 알지도 못하면서 사기꾼 새끼 그런, 그러는 분이 많아요. 그렇게 말한다고 엄마들이 저한테 와서 알려주세요. 그래도 저는 이게 제 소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시스템적으로 움직이는 학원, 그냥 시스템이에요, 여러분. 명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설사 명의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분이, 그 명의가 우리 아이를 일 대일로 가르쳐주지 않아요. 우리 아이를 가르쳐주는 사람은 수련이에요. 이 부분 생각하고 학원을 선택하면 조금 더 실패가 없이 학원을 선택할 수 있다고 생각들어서 제가 <laughs> 허접하지만 오늘 빨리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